지난 줄거리. 유하바하를 막는다. 효스베 이치베로부터 사명을 위임받아 영왕 대내리로 서두르는 쿠로사키 이치고와 일행들. 거기서 유유히 기다리고 있던 것은 힘의 분연을 거쳐 전지전능의 힘을 되찾은 유하바하였다. 쌍칼이 된 칼을 쥐고 참활과 함께 유하바하와 싸우는 이치고. 모든 것을 지키기 위해 싸우는 이치고의 칼날은 유하바하를 막기 위해 지금 휘두른다. 차회 줄거리. 영왕을 구하기 위해 호칭검을 뽑는 쿠로사키 이치고. 하지만 몸에 흐르는 멸각사의 피에 이끌리듯이 그 검으로 영왕을 베어버리고 만다. 영왕을 잃은 3계. 사태의 심각성을 짐작하면서도 즉각적인 대응을 할 수 없는 우라하라 키스케와 일행들. 이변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가운데 우키타케 주시로는 영왕의 몸을 대신하겠다며 행동에 나선다. 같은 시각 쿄라쿠 슌스이 역시 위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지하 대감옥으로 향하고 있었다. 제29화 The Dark Arm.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이치고가 멸각사의 피에 이끌리듯이 검으로 영왕을 베어버리게 되네요. 이변이 일어나기 시작하자 주시로는 영왕의 몸을 대신하겠다며 행동에 나서게 되고 쿄라쿠 슌스이는 위기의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지하 대감옥으로 향하게 되는데 과연 이치고와 일행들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지 너무 궁금해지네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보세요.